어, 이제 백호는 침을 왜 지금 맞고 있는 거예요?
우리 백호는 디스크 때문에 작년 사월에 수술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지금 이제 침치료를 하고 있어요.
네.
백호는 다섯 살 된 아주 젊은 강아지입니다.
아, 비숑숑숑.
백호 젊은 멋진 남자아이입니다.
음,
그래서 디스크 수술하고 나서 계속 침치료라든지 뭐 한약이라든지 보호자님께서 계속 치료를 해오셨는데 약간 근육량이 자꾸 빠지면서 설 수 있는 힘이 요 허벅지 근육이라든지 등 쪽에 근육이 생겨야 되는데 그 부분에 근육이 지금 너무 없어서 백호가 서는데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갖고 통증 완화하는 치료로 이 침 치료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수중 운동을 해서 멋진 근육을 만들 생각입니다.
네. 네. 음, 음, 네. 아, 이거 치료하고 그럼 수중 운동도 하는 거예요?
네. 이 발바닥에 저희가 신경이 어디까지 이어졌는지 보는, 어, 이렇게 반응이 아주 좋습니다.
음, 오, 음,
그래서 계속 치료를 잘 해주셔갖고 요런 쪽에 신경은 굉장히 좋아졌는데 여기 보면서 막 근육이 너무 많이 빠져서 음, 지금 걸을 수가 없어서 저희가 우리 아이한테 걸을 수 있는 근육을 조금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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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부분 아스피린 포인트라고 하는 이 칼칼리우스랑 멜라니우스 사이에 있는 침자리랑 이 발바닥이랑 해서 여기 보시게 되면 이 헤르츠를 팔십에서 백이십 헤르츠를 해주게 되면 신경을 재생시킬 수 있다는 세로토닌에 나오는 그런 호르몬이 나오는 잘 그 헤르츠인데 우리 백호한테 한번 어느 정도 반응이 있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사 정도 올라갈 때는 요 정도 반응이 있는데 어, 오, 육, 칠, 팔, 구.
오, 오, 오,
아, 네. 근데 제가 만약에 이 헤르츠를 다시 영으로 돌린다 그러면 이렇게 이 반응이 없어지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백호가 이제까지 보호자님께서 치료를 잘 해주셔갖고 신경이 그래도 요 끝에 가는, 가지 가는 신경이 조금 살아있어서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이게 제가 지금 조작하는 게 아니라 어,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또 이렇게 올라가면 올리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근육 안에 살아있는 지금 실오라기 같은 그런 신경을 다시 자극을 시켜서 이런 식으로.
오, 내려왔다가, 여기가 이게, 오, 음,
어,
그럼 침치료가 신경 재생에도 효과가 좋, 아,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예, 그래서 염증 감소, 통증 완화, 신경 재생하는 데 효과가 좋은데, 지금 우리 애기가 저희가 도와주는 부분은 지금 통증 완화보다는 신경을 재생하는 쪽에 조금 주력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어허, 어,
내려갔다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예, 이런 식으로 저희가 자극을 주고 좀 이따가 이제 우리 백호가 운동하는 모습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음. 아, 그럼 침치료로 신경 회복을 하고 수중 운동으로 근육을 붙이고.
여기 보시면 요거를 이렇게 올리면 어, 오, 양쪽 발을 차기도 하고, 예, 이런 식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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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운동할 때 기대되네요.
네, 이런 식으로 전기자극 치료를 하게 됩니다.
오, 음, 오, 반응이 되게 좋다.
근데 이거는 지금 세로토닌이 나오는 시점이라 아이가 이렇게 반응을 하, 하면 막 아, 이거 아파서 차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세로토닌이라는 거는 해피 호르몬이라 그래서 굉장히 기분을 좋게 하는 호르몬의 또 일종입니다.
네, 음, 예.
그래서 아이가 지금 굉장히 뭐 불쾌해서 차는 게 아니라 신경을 재생하는 뭔가 그런 자극이 와서 차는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우리 이거 하고 그럼 이제 운동하러 가겠네.
음.
이따 또 운동 한번 보자.